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다윗은 레위인 사역자 중 찬양과 연주를 전담할 찬양대를 조직합니다. 규례를 따라 레위인 가문에서 아삽, 여두둔, 헤만을 책임자로 세웠고 그들을 중심으로 이십사 반차로 찬양 직무를 맡겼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 목소리와 악기로 찬양하고 때로 예언도 했습니다. 직무 결정은 제사장들의 절차처럼 제비뽑기를 통해 공정하게 시행되었습니다. 모든 예배와 섬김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 성전 건축 준비, 찬양대 조직. 찬양대 조직 첫 번째, 게르손 므라리 그핫 계열. 찬양대 조직 두 번째, 이십사 반차. 오늘 본문 역대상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이스라엘
역대상 이십오 장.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삭굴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에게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리야와 스리와 여사야와 시므이와 하사뱌와 맛디디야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헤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북기야와 맛다냐와 웃시엘과 스브엘과 여리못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길닷디와 로맘디에셀과 요스브가사와 말로디와 호딜과 마하시옷이라. 이는 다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 헤만에게 열네 아들과 세 딸을 주었더라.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이백팔십팔 명이라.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같이 제비 뽑아 직임을 얻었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아삽의 아들 중 요셉이요 둘째는 그달리야이니 그와 그의 형제들과 아들들 십이 명이요 셋째는 삭굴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넷째는 이스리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다섯째는 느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여섯째는 북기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일곱째는 여사렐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여덟째는 여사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아홉째는 맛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째는 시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한째는 아사렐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두째는 하사뱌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셋째는 수바엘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넷째는 맛디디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다섯째는 여레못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여섯째는 하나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일곱째는 요스브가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여덟째는 하나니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아홉째는 말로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무째는 엘리아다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한째는 호딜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두째는 깃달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셋째는 마하시옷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넷째는 로맘디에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역사에서 성전 예배를 위한 공식적인 찬양대는 다윗 시대에서 처음으로 조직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장에서 다윗이 본격적으로 찬양대 조직을 정비하기 이전에 언약궤 이송부터 찬양대의 사역이 소개됩니다. 당시 다윗은 레위인 중 헤만, 아삽, 에단과 그들의 혈족을 찬양 직무자로 세웠습니다. 이들은 궤 이송 때 노래와 함께 수금, 비파, 놋제금을 연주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또한 언약궤 안치식을 거행하며 아삽과 동료들이 다윗의 지시에 따라 여러 찬양을 하나님께 드렸고 백성도 이에 화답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후에는 예루살렘의 궤 앞에서, 기브온의 성막 앞에서 찬양대들이 매일 예배와 사역을 맡았습니다. 이처럼 찬양은 예배와 나라의 공식 행사에서 하나님에 대한 경배와 백성들의 화합을 꾀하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성전 음악의 공동체적 섬김. 성전 음악을 섬기는 일은 단순히 개인적인 예배 행위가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성전 음악을 위한 직무는 음악적 재능을 발휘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적 찬양으로 섬기는 일을 위해 조직되었습니다. 그들의 섬김은 왕의 지휘 아래 이루어졌습니다. 찬양 사역은 공동체 안에서 지도자들과 함께 조화를 이루며 이루어졌습니다.
오늘날에도 찬양은 공동체적인 사역입니다. 찬양팀은 함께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고 예배를 인도하는 공동체의 중요한 일부입니다. 두 번째, 성전 음악의 예언자적 섬김. 성전 음악을 맡은 자들은 수금과 비파, 제금을 사용하여 예언자적 사역을 했습니다. 헤만은 왕의 선견자였습니다. 즉 성전 음악은 단순한 연주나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예언적 사역이었습니다. 성전 음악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언하는 사역을 감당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찬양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예언적 역할을 포함합니다. 지금도 교회 음악은 단순한 배경음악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복음을 전하며 성도들을 말씀으로 세우는 강력한 도구가 되어야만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성전 음악의 예배적 섬김. 성경에서 예배는 하나님을 섬기는 행위입니다. 아삽, 헤만, 여두둔과 그들의 자손들은 단순한 음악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을 섬기는 예배자로 부름받았습니다. 이들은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사용하여 여호와를 찬양하며 성전에서 섬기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오늘날 교회에서도 찬양은 단순한 음악적 요소를 넘어 하나님을 섬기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음악을 맡은 이들은 단순한 연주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섬김의 자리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예배의 중심은 하나님이십니다. 다른 어떤 것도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샬롬!